안녕하세요, 이무기입니다. 오늘은 어쩌다역사에서 일어나게 될 새로운 <laughs> 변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일단 무기로그 두 번째 대만편 보셨나요? 그래서 제가 지우펀에서 데리고 왔는데 <laughs> 그동안 아무 리액션 없고 반응도 없는 가오나시 아니면 토토로 군과 함께 진행을 했는데, 그래서 제가 너무 외로워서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뿅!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데뷔 10년 차 신인 배우 김효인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효인 씨, 혹시 윤치호에 대해서 아시나요?
네, 저는 예전에 교과서에 나오니까 <laughs> 그 사람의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어쩌다 역사를 보고 좀 생각이 바뀌었죠, 많이. 네.
네, 좋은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일단 효인 씨가 들고 있는 책을 보시면 그동안 제가 들고 진행했던 책과는 달라졌죠. 그동안 이제 국역, 윤치호의 일기를 가지고 한 해 한 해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, 저희가 책을 바꾼 이유가 있어요.
이유가 뭐죠?
이유가 뭐냐면요. 그동안 1883년도 이제 윤치호의 일기가 쓰이기 시작한 그 연도부터 해서 1886년도까지 한 해 한 해 일기를 가지고 그 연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한번 파헤쳐 봤는데, 1886년도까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85년도, 86년도 윤치호가 중국으로 유학을 떠난 이후부터는 딱히 할 수 있는 얘기들이 중국에서 어떤 공부를 했는지, 그리고 조선에서 이제 들어온 사람들에게 전해 듣는 조선의 소식, 그리고 윤치호가 신문을 통해서 바라보는 어떤 세계 정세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쭉 87년도, 88년도 이렇게 쭉 가기에는 좀 진부하기도 하고 양만 너무 방대해질 것 같다는 생각에 그래서 시대를 조금 점프해봤어요. 그래서 1919년도로 넘어왔는데 1919년도에 우리나라에는 어떤 일이 있었죠?
뭐 가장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3.1운동이 있었죠.
그렇죠.
네.
네. 그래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손꼽히는 역사적인 사건들 중에 하나, 3.1운동 전후부터 너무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책으로 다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효인 씨가 읽어보셨을 때는 어떤 느낌을 받으셨었죠?
네. 우선 저는 이제 윤치호에 대해서 전혀 모르다가 이 책을 처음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알게 되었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, 뭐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아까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윤치호라는 사람을 이제 보통 그저 친일파라는 그런 사람으로 알고 계실 텐데, 아마 이 책을 읽으면 그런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. 친일파라고 다 같은 친일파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 책이 아무래도 일기를 이제 기본으로 이제 김상태 교수님이 옮겨주신 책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 그 역사적인 사건을 살아가던 윤치호라는 그냥 한 사람의 일기로서 이제 그 사람의 그 당시 뭐 어떤 숨소리까지 느낄 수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와닿았던 점이 많고,
그래서 어쩌다역사 시즌2!
시즌2 윤치호는 김상태 교수님이 이렇게 요약을 하셨습니다. 윤치호는 예나 지금이나 한국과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미국, 중국, 그리고 일본 등 3개국에서 11년 동안 공부를 한 조선 최고의 지식인 중 한 명이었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
윤치호는 1883년부터 1943년까지 장장 60년이나 되는 방대한 일기로 기록을 해온 사람이죠. 그래서 그의 일상뿐만 아니라 공인으로서의 활동, 국내외의 정세들까지 다시 한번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한일합방 이후에 1919년도 가장 큰 이슈가 무엇이었죠?
그래서 아무래도 고종의 승하와 3.1운동 이 두 가지 사건을 말할 수 있겠죠.
네, 그 두 가지 사건의 전후, 그러니까 1919년도부터 해서 다시 한번 윤치호의 일기 속으로 빠져들어가 보는 시간을 갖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작스튜브 많은 좋아요와
구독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다음에 봐요.
숨소리까지 느끼셨다고요?
네, 들렸어요.
세상에.
온기까지 느껴졌어요.
세상에.
네.
<laughs>